소원 성취 태양, 태양계 백 군데를 여행한 이천십팔 년부터 크게 그리기 시작할 때 이카루스의 불가능했던 그 꿈을 이루어주는 뭔가 그때는 소원 성취 태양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태양이 점점점 다양하게 이제 백 번 이상을 그리게 됐는데, 정말 우리가 밤하늘의 별을 보면 그, 그야말로 무수한 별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우주 공간 어딘가는 이런 색깔로 이런 모양으로 보이는 태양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어, 정말 그런 태양이 물리학적으로는 불가능할지 몰라도 다양한, 그러니까 백 군데 은하계를 한번 갔다 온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태양을 그릴 때마다 정말 어딘가에 있을 태양을 상상하면서 그리니까 화실에 갇혀 있는데 더 먼 여행을 갔다가 오는 거죠. 어떤 다양한 태양을 그리면서 별을 그리면서.